여러 종류의 사과는 건강에 정말 좋다. 그리고 특히 풋사과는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섬유질이 풍부하다. 풋사과를 먹으면 소화장애를 물리치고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의 양을 높여주고 포도당을 조절하고 식욕 증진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공복에 풋사과를 먹으면 건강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다. 산화 방지제 풋사과는 식단에서 플라보노이드를 섭취할 수 있는 주요 음식이며 비타민C도 풍부하다. 풋사과 안에 있는 플라보노이드는 시아딘과 에피카테킨이다. 두 가지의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C는 산화 방지제 역할을 하며 세포를 해칠 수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한다. 아침 공복에 풋사과를 먹으면 하루를 시작할 때 활성산소를 없앨 수 있다. 건강한 세포 생성을 돕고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 풋사과는 심장병, 심, 혈관계 질환, 당뇨를 무찌를 수 있다. 체중 감량 공복에 사과를 먹으면 체중 감량에 또 도움이 된다. 사과는 칼로리가 아주 낮아 한 조각에 80칼로리도 안 되는데 비해 섬유질 함량은 아주 높아 배고픔을 가시게 한다. 풋사과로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것보다는 잠에서 깨어나 바로 풋사과 하나를 베어 물며 아침 식사 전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자. 이렇게 사과를 먹으면 수용성 식이섬유가 소화관의 움직임을 도와서 적은 양의 아침밥으로도 충분히 배가 부르게 된다. 혈당 조절 공복에 풋사과를 먹으면 혈당치가 안정되어서 당뇨를 앓거나 그 위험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신진대사는 계속 활동하는데 체내의 혈당을 조절하는 췌장에 무리가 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자. 풋사과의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아침 공복에 풋사과는 내장이 하루 종일 당을 천천히 흡수하도록 하는 효과가 있다. 공복에 풋사과를 먹는 여성은 제2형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30%나 낮은 것으로 밝혀졌다. 의사들은 하루에 섬유질 28g을 섭취하라고 권한다. 풋사과에 5g의 식이섬유가 있으니 공복에 먹는 풋사과는 하루 종일 우리의 몸이 잘 움직이도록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 건강한 치아. 가끔 늦은 밤이 되면 양치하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 이럴 때 면 아침 공복에 풋사과를 먹어 타액 생성을 촉진하는 풋사과 껍질의 섬유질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생성 촉진된 타액 덕분에 충치의 원인이 되는 입안의 박테리아 수가 줄어든다. 어차피 아침 식사 후 양치를 할 것이라 해도 풋사과를 먼저 먹는 것이 정말 좋은 습관이 될 수 있는데 이러한 풋사과의 기능으로 인해 입속의 박테리아가 당분을 끌어들이는 현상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규칙적인 심장 박동. 공복에 풋사과를 먹는 또 다른 좋은 점은 다른 사과보다 풋사과의 칼륨 함량이 좀 더 높다는 것에 있다. 칼륨은 세포 수분의 균형을 맞추는 전해질이다.
이는 심장이 항상 규칙적으로 뛰게끔 도와주는 필수 성분이다. 하루에 필요한 칼륨을 섭취하지 못한다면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지 못하는 위험에 마주칠 수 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우리 몸에 필요한 칼륨의 양은 4700mg이다. 풋사과 한 개에는 칼륨 1, 15mg이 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심장박동을 안정시키기에 충분한 양이다.